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바로 아치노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종이나라입니다.
뭐라고요?
<laughs> 아, 종이나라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바로 새로운 특집. 저번에는 이제 한 번은 뭐였죠? 아, 킥볼, 그 다음에 헤비볼이었죠.
네, 헤비볼.
네, 오늘 세 번째는 바로 이 밤입니다. 밤.
어? 왜 밤이 됐죠?
바로 다크볼.
어!
다크볼이 이제 밤에서 사용할 시 4배 정도 효율이 있다고 해서 오늘은 한번 다크볼을 할 거고요.
네. 오. 네.
자, 챙겨주시고요.
오케이.
그전과 동일하게 마스터볼을 한 개 줍니다. 자, 위에 거 제가 쓰겠습니다.
다행이다.
밤이라서 예, 아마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부터 갑니다.
네.
슥. 아, 맥스.
<laughs> 네.
아, 오늘은 그리고 특집 마이너스 44.
마이너스 44.
마이너스 44 특집. 죽음의 특집입니다.
<laughs> 무서워, 분위기가.
또 죽음의 특집.
약, 오.
이렇게 플러스 먹는 거 이게.
<laughs>
자, 갑니다.
네.
아, 자망칼.
오.
아니, 이거 한 번에 잡으면 아, 잘 가요 미안해서 이제 보내줄게.
아! 아! 따!
미션.
램펄드! 이거 잡아야 돼.
뭐야?
램펄드!
좋죠. 근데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또 이제 아니겠습니까?
잡힐 거예요. 띵띵띵띵띵띵. 아.
안 잡혔지롱.
<laughs> 왜 나오는?
아이스볼.
아, 두 개 더. 램펄드 진짜 잡아야 되는데, 램펄드.
물대포.
램펄드야, 잡혀!
랩 몇이에요?
램펄드 36이요.
오우씨.
꽤 높아요. 거기다가 이거 화석 포켓몬이라서 맷집도 세고.
아, 왜?
잡았다! 뭐야?
뭐야?
플레이시아? 48.
레벨 개 높아. 제발.
레벨 핵 높아. 암스타! 레벨 47인데?
아, 이거를 한판 싸웁시다. 자,
한번.
좋았어. 아, 뭐야, 대포!
아, 암스타.
아, 아이스볼.
아, 브레이크. 아, 뭐야, 부서졌어.
형님.
아니, 이런?
아, 형님. 아, 형님. 아, 형님, 그만하세요.
<laughs>
나이스. 갑니다. 빨피? 다크볼. 게이드? 사람 잡습니다. 게이드?
오케이, 암스타 잡았구요.
일로와. 독침붕.
아, 셀러.
물기.
깜눈쿠. 아, 깜눈쿠 좋은데, 진화하면. 네, 진화 안 했으니까 뭐. 헉, 킹크랩!
얼음엄니. 아, 뭘 죽였다.
49렙! 49렙! 제발! 제발 잡혀라!
안 돼요.
아!
쉬운 게 아닙니다.
<laughs> 아, 근데 램펄드라서 또 냉동.
냉동빔! 냉동빔! 기살머신 냉동빔!
헐?
헐.
오케이. <laughs>
킹크랩 잡았다!
아니?
마이너스로 하니까 아이템이 엄청 자주 뜨네, 이게.
그러니까요.
아, 안 돼!
아, 저기요. 아, 나 죽고요.
안 돼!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몇 개 남았죠, 저는?
악, 저벌레.
제가 저번에도 설명드렸잖아요.
그래, 저기 각참아!
와!
51렙! 각참아!
제발.
각참아, 넌 잡혀야 된다! 각참아!
와!
아! <laughs> 링고, 링고.
링곰, 링곰, 링곰아? 아, 잡았죠, 링곰 됐네.
<laughs>
링곰 헤드샷. 아, 이제 별로 안 남았다, lucky block, 그쵸?
아, 그러게요? 저기 각참아 잡았다!
찌르코.
왜 이렇게 잘 잡혀, 이거?
뭐야. 찌르코. 오, 찌르코 그거다.
찌르고.
오!
이렇지, 설마?
예.
아, <laughs> 참새다, 참새.
잡기가 뭐하네요. 레벨 너무 낮아서. 잡아주고, 저도 치료 한번 하겠습니다.
아, 이제 없네요?
어떤 게요?
럭키블럭이.
님 다 썼어요?
네.
다 쓰셨네. 축하. <laughs>
아, 저기 럭키블럭이 하나도 없어요.
님 여기 하나 있는데요? 한 개? 상자 안에 한 개 남았어요.
아, 한 개. 한 개 있나? 아, 한 개.
자, 저는 이제 몇 개 안 남았기 때문에.
아.
아.
와, 이거 lucky block 다 깔 때까지 나올 줄 몰랐네.
오! 안 되겠다.
오!
오! 나도 화석 포켓몬이다. 다행이다.
이것은 아말도 45레벨? 대단해 보이는데?
좋았어.
아르코 잡자. 아르코하고 샤미드도 잡자. 아르코 잡았나 벌써? 아, 아니네. 에이.
아, 잡았죠. 헤드샷.
한번 도전! 어!
왜요?
깨뜨리다. 아, 기술 머신. 오케이, 아르코!
이거 그냥 잡고요. 그냥 마스터볼 쓰겠습니다. 아, 어차피 끝난 거.
오케이.
그 다음에 아까 이 찌르코, 제 1호치 찌르코 잡겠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1호치 찌르코.
이벤트인가요?
네, 이벤트죠. 뭐 어떻게 나오게 없죠?
<laughs>
잡았네요. 다 뽑았습니다, 저는.
네, 저도 다 뽑았습니다.
아, 아까 이것도 제가 뜬 건데 이걸 두란 이것도 그냥 일단 잡아놓자. 설마 모르니까.
오케이. 샤미드랑 꼬부기랑 바꿔놓고.
아, 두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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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란.
<laughs>
개 빠져나가는 우리 두란. 아, 독침붕 아까 진짜 마스터볼 잡을 걸. 걔가 레벨 제일 높은 건데. 다 잡았다. 다 잡았습니다. 자, 이제 날씨를 좀 바꿔주실래요?
오.
이제 아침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다 썼으니 다 썼어.
이제 다크볼을 다 썼으니까.
네. 자, 갖다 놓고. 자, 이제 뭐 기술 머신 쓰실 거 쓰시고 뭐, 예, 정비하세요.
와, 이제 기술 머신. 네. 오케이.
저 바깥쪽에 그 보시면은 그게 있거든요. 그 뭐라 해야 되지? 이거 기레기 덩어리 풀회복약 고급 상처 있으니까 쓰시고.
네.
저는 일단은 아, 찌르코. 근데 1호치 찌르코가 어딥니까?
빠세. 좋았어.
그냥 무조건 레벨 제일 높은 거 써야 돼. <laughs> 그죠?
<laughs>
무조건이죠.
다 넣어놔야겠다. 이거 주얼은 써도 되나요?
아니 이게. 네, 주어, 네, 다 써도 돼요, 그런 거는.
아하, 오케이, 오케이. 기르기 덩어리 1개, 풀의 공격 1개, 고급 상처약 1개.
얘가 이걸 배우나? 오!
왜요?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어머야. <laughs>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강하게. 어? 아, 잠시 이거 싸움 한번 꺼져 키겠습니다. 제가 오래 걸려가지고. 자, 여러분들, 그 두란이 그 오류를 두 마리가 돼가지고 링곰이 사라진 그 회복량이랑 다 챙겼죠?
네.
자, 갑시다.
오케이, 출발!
자, 아, 피를 채워야 되는데 필이 1차이라서 그냥 귀찮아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다크볼로 잡은 포켓몬은 6마리로 자, 종이님과 한번 대결을 시작해봅시다.
Yes.
자, 하나, 둘, 셋 하면 내주시면 됩니다.
네.
하나, 둘, 셋!
셋!
아르코.
아, 듀란!
자, 하나, 두란! 두란!
매지컬 리프!
아, 개 아프.
오, 완전 세. 오케이, 완전 약해.
아, 개 아프. 아, 개 아픔.
<laughs> 매지컬 리프!
아, 너무 센 거 아닙니까?
<laughs>
아, 너무 뭐야, 왜 이렇게 작아? <laughs> 개 귀엽구만.
<laughs> 저의 하와이안 댄스에
좋아.
빠세!
너무 센 거 아니에요?
오케이, 매지컬 리프. 아, 잠깐만. 쾌청! 햇살이 강해졌다.
계려!
자, 그 다음에
제발!
오케이. 킹크랩!
오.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여기?
보여서는? 예?
완전 세네?
글레이시아.
눈보라! 효과 되게 별로네.
오케이.
<laughs>
가작, 아작, 가재를 먹자. 아작, 아작. 그러면서.
오케이.
오케이, 씹어먹게.
네, 절각참! 오케이, 절각참이 엄청 좋은 것 같아. 악의 파동! 뭐 냉동빔 뭐야, 왜 이렇게 약한 효과 별로라면서 왜 이렇게 세? 뭐야?
아, 냉동! 피!
깨뜨리다!
개사기 아니야?
<laughs>
뭐, 저 누구 잡아야 돼? 쟤 뭔 속성인지 모르는데? 세구만.
대박 세죠? 오케이. 깨뜨리다!
오!
모르겠어. 깨뜨리다! 와, 제발! 제발! 아말도 두 방 컷! 아! 아. <laughs>
죽으세요! 아, 죽으세요! <laughs> 죽으세요!
깨뜨리다! 오케이, 한 번 더 쓰고.
툭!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저거면 암스타.
아, 진짜 냄새나게 생겼네요.
소금물!
실해요.
효과 별론데도 센데? 오케이, 나이스.
자, 갑니다. 사면타 싸대기.
소금물!
사면타. 아!
<laughs> 완전 약해. 소금물! <laughs> 소금물!
저기요. 아.
<laughs>
아, 레벨에서 밀린다 진짜.
와, 오케이, 오케이. 레벨에서 이기고 있어, 진짜. 레벨로만 이기고 있어. <laughs> 오, 뭐야, 왜 이렇게 세?
와.
오케이! 가라! 가라, 두토리어! 머리 세 개를 전부 소금물에 담가버리기!
와.
좀 잔인했는데? 오케이. 암스타 완전 세! 가라! 어, 기록의 덩어리? 어디다 쓰셨을까? 휘감기. 아, 이거 완전 약한데?
좋아. 아, 물개!
일단 소금물. 오, 소금물 대따 세, 진짜! 아! 오!
아, 개사기야!
<laughs> 오, 뭐야, 이거 완전 세! 아, 냉동빔!
오케이.
아, 쓰러졌어요. 하지만 킹크랩. 가자. 거품강산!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아,
아, 풀의 봉약. 바이스 그립? 이거 뭐지? 뭐 잡는 건가? 집게로 집기? 오, 됐다, 됐다. 오, 완전 세다, 이거.
아, 냉동비!
아. 저게 더 세다. <laughs> 잠깐만.
아, 냉동비! 아, 냉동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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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냉동비!
<laughs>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냉동비! 아, 냉동비!
아!
몇 만 남으셨어요?
저 이제 4마리요.
아, shit, the fuck. Oh my god, the fuck.
<laughs> 오로라빔! 이런 스킬이 있었어? 오로라라라라라 오로라라라. 아, 뭐야, 얼어붙었다. 아, 잠깐만. 아, 안 먹힌다, 안 먹힌다. 아, 안 먹힌다, 안 먹힌다. 점점 안 먹히기 시작한다.
기술이 없는 관계로 예, 여러분들 예, 다른 기술 쓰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 쓰셨구만요, 이제. 오로라빔. 오케이, 오케이, 세다, 세다, 세다. 오케이, 세다, 세다, 세다. 아.
정강석화 선빵이다! 선빵의 중요성! 선빵.
불회복약의 중요성!
아, 저기요.
<laughs>
아, 냉동비!
오로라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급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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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소.
냉동비!
급소로 후벼! 으아, 제발!
안, 기모티.
으아, 아우, 나 풀 죽었어, 왜.
아, 정강석화 선빵이지. 선빵. 무조건 선빵. 선빵.
오케이, 이때 램펄드!
아,
아프지 않지?
원샷!
아, 섭바!
레벨 대박세. 깨뜨리라도 한방 머리 깨뜨려 팍! 팍! 포켓볼을 깨뜨려서 못 들어가게 해버려. 오케이, 그렇지. 효과는 굉장했다. <laughs> 아말도 너도 가라. 깨뜨리다. 빠생 빠생 빠생!
왜 그러세요? 아, 졌다. 아, 졌다.
깨뜨려!
아.
<laughs> 이겼다. 레벨 빨로 이겼어. 레벨 빨로. <laughs>
오늘은 졌네요.
어 예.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은 조기나님의 승리고요. 자, 하여튼 오늘은 이제 좀 새로운 컨셉 다크볼로 해봤는데, 그래도 이제 밤에 포켓몬이 확실히 잘 잡혀서 그런지, 저번보다는 포켓몬을 볼을 잘 안 쓰고 했기 때문에 좀 더 재밌었고, 하여튼 이렇게 해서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종이나라님 채널도 당연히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하여튼 이걸로써 포켓몬 럭키 배틀 다크볼 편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아뿅.
뿅.